공백 기간 동안 또 개인 스케줄로 인해 바쁜 멤버들도 있었고 사실 저희 멤버들끼리 이렇게 한 자리에 모여있던 자리가 많지 않았었는데 이번 앨범 준비를 하면서 뭐 앨범 연습 앨범 준비하면서 이제 연습 시간이나 뭐 뮤직비디오 촬영 때나 어 그렇게 모여서 저희 멤버들끼리도 자주 했던 대화가 이제 다음 저희가 컴백을 하게 되면 그거에 대해 좀 파이팅 넘치는 이런 말들 대화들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이제 다 되게 오랜만에 일 년 만에 정규 앨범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는 거고 그거에 대한 무, 무게감을 갖고 저희 멤버들도 지치지 말고 힘들더라도 어, 이번 컴백 무사히 해서 또 다시 한번 어, 팬 여러 기다려주셨던 팬 여러분들 실망시키지 말자 이런 대화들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네, 그리고 또 저희가 현재 모두 숙소에 살고 있기 때문에요. 어, 겉으로 보실 때는 뭔가 못 만날 것 같고 그렇지만 일 끝나면 숙소기 때문에 항상 봅니다. 네, 그랬습니다. 자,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자, 다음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